구독자분들은 어서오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을 씨부려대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학폭으로 인해 자숙에 들어간 지수가 달이뜨는강 제작사에게 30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받은 사이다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제가 학폭 연예인들은 자숙이고 나발이고 일단 위약금 세게 물려서 정수리부터 뜨뜻하게 금융치료 들어가서 일단 신용불량자 만들어 놓고 시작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오랜만에 사이다 소식이 들려옵니다. 달이뜨는강 제작사 빅토리 콘텐츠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 손해배상액은 30억 원대로 확인. 달뜨강은 사전 제작으로 진행돼 지수의 학폭 논란 당시 거의 촬영이 끝나는 시기, 배우가 교체되면서 해당 장면들을 전면 재촬영, 각종 스태프 비용, 장소 및 장비 사용료, 출연료, 미술비 등의 직접 손해를 입었다. 뭐 지수의 학폭으로 피해가 이뿐이겠습니까? 시청률 저하도 있죠. 광고 편성의 어려움, 해외 고객 클레임 제기, 기대 매출 감소, 빅토리 콘텐츠, 회사 이미지 손상 등 거시적인 관점에서 피해도 무시할 수가 없겠죠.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를 종합한 결과 30억 손해배상 소송 금액이 나온 겁니다. 3억도 아니고 30억이라는 금융치료 오지게 들어갔죠. 근데 이 손해배상 소송 과정에서 열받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고요? 달이뜨는강 제작사는 지수의 소속사 키이스트 측과 손해배상에 대한 협의를 성실히 진행하고자 하였으나 키이스트 측의 비협조로 인하여 부득이하게 소송을 제기, 다시 말해서 지수 소속사에서 손해배상에 대해 나몰라라 해서 고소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정 떨어지네요 진짜. 다시 말하자면 지수가 드라마의 똥을 푸짐하게 싸 제꼈는데 그 똥을 치울 생각은 안하고 죄송합니다, 학폭이란 똥을 한 무더기 싸 제꼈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일단 자숙은 하겠습니다. 하지만 똥은 못 치우겠어요. 똥은 알아서 치우시든가. 이건가요 지금? 과연 지수 소속사는 드라마 제작사의 손해배상에 비협조적이었을까요? 지수 소속사 키이스트는 이 같은 소식에 화들짝 놀라며 비협조적으로 나온 적이 없다고 선을 긋습니다. 키이스트 측 입장 전문인데요. 어쩌고저쩌고 너무 길어서 중요한 부분만 보시자면 30억이라는 제작비 추정 금액으로 최종 합의를 하기에는 구체적인 근거가 부족하므로 실제 정산 내역을 제공해달라고 요청, 일부는 선지급을 해드리겠다고 제안, 원만한 합의에 이르지 못한 상황 송구스럽다. 끝까지 본 사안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입장 표명을 마칩니다. 뭐 소속사의 말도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습니다. 소속사가 손해배상을 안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죠. 다만 학폭 지수의 하차로 인해 손해가 진짜 30억이 발생했다면 그 실제 정산 내역을 보내달라고 한 것뿐이니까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소속사도 어떻게 보자면 피해자거든요. 지수는 단순한 학생들의 싸움이 아니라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들 정도의 끔찍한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근데 소속사가 대가리에 빵 하고 총 맞지 않는 이상 지수의 가해 사실을 알고도 계약을 했을까요? 소속사도 몰랐다고 보는 게 맞겠죠. 제가 소속사 사장이라면 지수랑 바로 계약 파기해버리면서 위약금 내놓고 야 꺼져 이런 식으로 할 텐데, 이런 상황에서도 소속사가 끝까지 책임을 지려는 모습은 보기 좋습니다. 어쨌든 손해배상의 결과는 법원에서 판결이 나겠지만 학폭 연예인에게 금융치료라는 정의가 구현된 첫 번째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잘나가는 연예인에게 30억이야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 지수는 아니죠. 이번에 달뜨강이 첫 주연을 맡은 작품이었고 이제 좀 뜨려고 기지개를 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지수가 30억 금융치료를 다 갚으려면 <laughs> 저는 기존의 연예인들의 노예 계약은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이건 뭐 지수의 3대가 노예 계약을 맺어도 30억은 못 갚을 것 같은데요. 현재 지수는 학폭으로 이미지가 개씹창난 상황에서 자기 자신은 자숙이라고 하지만 대중들이 보기에는 사실상 은퇴입니다. 즉 앞으로 지수는 연예계 활동으로 돈 버는 길은 막혔다고 봐야겠죠. 지수야, 지금 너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숙할 때가 아니야. 너 이미지 지금 씹창났는데 너가 앞으로 연예계 활동을 통해 돈을 벌 수는 없을 거란 말이야. 그럼 지금 알바라도 뛰어서 돈 갚아야지. 자숙할 때가 아니라고. 30억을 1금융권 이자금리로 쳐도 1년에 이자만 6천만 원이다. 지금 울고불고 좌절할 때가 아니고 알바몬 회원가입 빠르게 진행하자. 아니면 주변에 LH공사 다니는 지인이라도 있으면 좀 고급 소스 좀 받아서 집테크라도 하던가. 그리고 지금 네 상황이 너무 억울하면 옆 동네 배구선수 이다영한테 가서 따지면 돼. 이다영이 꼬얌 꼬얌 다 터트릴 꼬얌 했던 시발점, 아니 시발점이니까 너 학폭 사건 보니까 싸움도 좀 하던 것 같던데 맞짱도 뜨고 하면 되겠다 야. 이 형이 진심으로 걱정돼서 조언해주는 거야. 알았지? 아무튼 이번 지수 30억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서 다른 학폭 주인공들도 똥줄 좀 탈 겁니다. <laughs> 현재 가장 똥줄 타는 주인공은 바로 에이프릴 이나은이겠죠. 같은 멤버 왕따로 광고 계약 해지만 5개 6개에다가 모범택시 드라마에서도 하차를 당했죠. 이것도 달이 뜨는 강처럼 새로 재촬영에 돌입했습니다. 나은이도 이제 슬슬 금융치료 시계 받아야지. 드라마 대본 리딩 현장에서 실실 쪼개고 있을 때가 아니란다. 마지막으로 좀 여담을 하자면 현재 연예인 인성 문제가 뜨거운 감자입니다. 학폭, 왕따, 동북공정, 역사 왜곡 등 요즘 연예계 이슈를 보면 잘생기고 예쁘면서 연기나 노래만 잘하면 장땡이 시절은 지나갔습니다. 대중들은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도 겸비한 스타를 원하고 있죠. 이번 사건들을 통해서 자라나는 연예계 꿈나무들이 와, 학폭하면 저렇게 마탱이 훅 가면서 잣되는 거구나. 나 우리 집은 30억 없는데. 이렇게 깨닫고 일탈이든 비행이든 양아치짓이든 제2의 제3의 피해자들을 양산하지 말고 인성을 좀 똑바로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학폭으로 인해 자숙에 들어간 지수가 달이뜨는강 제작사에게 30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받은 사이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공감 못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TV 빵구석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제가 기타 치고 가수 티플리가 노래하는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